두부 꼭 이렇게 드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헬퍼 TV입니다. 두부 좋아하시나요? 두부는 콩의 영양을 95% 이상 흡수할 수 있는 훌륭한 가공식품으로 반찬, 찌개, 조림 등 모든 음식에 잘 어울리는 고단백 식품입니다. 하지만 두부는 응고시킬 때는 간수를 사용해야 하는데 황산칼슘, 유산칼슘, 글루콘 같은 값싼 화학약품을 쓰는 두부도 있다고 합니다. 두부는 조리 전에 10분쯤 물에 담가두어야 합니다. 물에 담가둔 채로 파는 두부는 그 물이 오염되어 있을지 모르니 구입 즉시 물로 씻어내야 합니다. 냉장고 보관 시 물을 담은 대접 안에 담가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또 먹다 남은 두부는 그냥 보관하게 되면 미생물이 빨리 번식할 수 있으니 밀폐용기에 물과 굵은 소금 한 숟갈을 넣어 같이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또 두부는 원래 이틀 이상 두면 안 되는 음식이지만 방부제를 통해 5일, 10일씩 파는 두부도 있으니 유통기한을 믿지 말아야 합니다.